삼 연패에 빠져있는 팀과 세 경기 연속 무패를 달리고 있는 팀의 맞대결입니다. 하나원큐 K리그원 이천이십 십 라운드 강원에프씨와 부산 아이파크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먼저 홈팀 강원입니다. 사 삼 삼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이광연 골키퍼, 백포에는 조재환, 김영빈, 임채민, 신광훈, 미드필더 이현식, 이영재, 한국영, 전방 공격에는 고무열, 김승대, 김경중을 세우는 김병수 감독입니다. 이어서 원정팀 부산의 스타팅 라인업 살펴드리겠습니다. 사 일 사 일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김호준 골키퍼, 백포에는 박준강, 김동우, 강민수, 이상준, 중앙 미드필더 권혁규, 이선 공격 김승준, 이규성, 호물로, 이동준, 최전방에 이정협 선수를 세우는 조덕제 감독입니다. 강원이 지금 공격적으로도 좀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자, 이정협 살짝 뒤로 빼요.
잘 들어왔어요. 이정협.
그대로 슛! 발리로 그대로 슈팅을 시도를 해봤는데요.
이상준 선수가 이제 두 번째 경기를 또 출전을 하고 있고요. 좋아요.
자, 스루 패스 빠져나옵니다.
잘 들어왔어요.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 중앙 쪽으로 이정협! 아.
그런 시간대가 됐습니다.
자, 이번엔 부산이 아주 전방 압박인데요. 사실 뒷공간은 굉장히 넓어요. 자, 이렇게 끊고 공격으로 올라옵니다. 다시 자, 끌고 들어오면서 이동준의 조작 크로스 슛!
열렸어요. 이동준.
골! 선제골! 부산이 만들어냅니다. 공격적인 수비에서 기회를 창출해내는 부산, 결국 선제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일 대 영 앞서는 부산 이정협입니다.
볼을 끊어내자마자 빠르게 오른쪽에 있는 이동준에게 이동준 선수도 들어오는 이정협을 겨냥한 낮고 빠른 크로스. 이정협 선수가 결정지면서 오늘 경기 선제골은 이정협 발끝에서 나왔습니다.
네. 강원이 보다 이제 공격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자, 안쪽으로 밀어주면서 슛!
자, 열렸어요. 이현식.
골대! 자, 엄청나게 지금 잘 감아찼는데요. 이 골대 맞고 나옵니다.
아, 부산이 또 이른 시간 또 선제골을 잡아냈고요.
네. 자, 다시 끊어냈습니다.
잘 끊어냈어요.
자, 끊어내고 올라갑니다.
열렸어요. 한국영.
자, 중앙 쪽으로 끌고 가고 있습니다. 한국영. 자, 왼쪽으로 빼줍니다.
한국영. 김승대. 김승대.
김승대 한번 접어놓고 슛! 골! 동점! 동점골! 조재환 선수입니다. 일 대 일 승부를 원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측면에 빠지더, 빠져들어가는 김승대. 김승대 선수도 들어오는 조지환에게 조지환의 발끝에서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네. 네, 자신의 리그 이 호 골 박수를 쳐주고 있는 김병수 감독. 왼발로 코너킥 감아서 올려줬습니다. 펀칭 이광연 골키퍼, 헤더 경합. 다시 한번 안쪽으로 돌려놓습니다.
자, 살아있어요.
슛! 벗어납니다. 김승준의 오른발 슈팅.
이동준 선수도 계속해서 또 공격 포인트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호물로가 가볍게 왼발로 감아줬습니다. 헤더로 먼저 밀어냈는데 뒤에서 그대로 슛!
계속해서 강원으로서도 지금 전방에 좋아요. 잘 끊어냈어요.
자, 다시 한번 끌어냈습니다.
이정 열렸어요. 권혁규.
권혁규 밀어주고, 자, 빙글 돌면 슛!
이정협. 이정협.
이광연에 막혔습니다. 터닝 슈팅. 자,
이정협이 터닝 이후에 슈팅까지 시도했는데 이광연의 선방이 나왔네요.
네, 역습으로 올라가고 있는 강원입니다. 이현식 중앙 한번 접고,
열렸어요. 이영재.
자, 이영재가 그쪽 제치면서 들어갑니다. 이영재, 자, 오른발 슛!
이영재!
펀칭 막아냅니다. 김호준 골키퍼.
신광훈 쪽으로 왔습니다. 이영재, 자 주고받는 신광훈, 자 신광훈, 자 공간이 만들어집니다.
잘 돌려놨어요. 신광훈. 고무열.
고무열 왼쪽 한번 잡으면 고무열, 이번에도 막아내고 있는 김호준 골키퍼.
고무열!
문제를 붙였습니다. 헤더! 펄치 막아냅니다. 자, 이게 라인을 넘어간 건가요? 자, 일단 경기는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골에 대한 시그널은 계속해서 안 나오고 있어요.
네. 자, 순간적으로 지금 엄청난 헤더가 나왔고요. 들어가는 걸 거의 끄집어낸 것 같은데요.
김영빈이 여기서 꽁충 뛰어내면서 들어가기 전에 김원준 골키퍼가 걷어냈네요.
네. 자, 오른쪽으로 볼을 돌려주고요. 이동준의 크로스가 넘어왔죠.
자, 올라왔어요.
헤더!
이정협!
골키퍼 정면 이광현이 막아냈습니다. 자, 이, 네, 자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자, 살아있어요. 이상준.
이상준의 오른발 크로스. 이번엔 강원이 밀어냈습니다. 완벽하게 헤더를 시도를 했었던 이정협 선수인데요. 한국영 일 대일 대결에서 볼을 일단 계속 지켜내고 있고 중앙 쪽으로 좋습니다.
잘 돌아섰어요.
돌아서 이현식 공간이 만들어지는데요.
이현식. 이현식.
이현식, 자 오른쪽으로 연결. 아크 쪽 이번에 왼쪽.
고무열.
자 고무열, 고무열 골대, 또다시 골대.
고무열!
자, 강원에서 오늘 골대 두 번 맞춥니다.
결정적인 마무리 슈팅까지 있어서는 아, 잘 끊어냈어요.
자, 다시 끊어냈습니다.
이영재.
이영재. 자, 이영재 페널티 에리어 안쪽 중앙으로 고무열 수비에 막힙니다.
고무열.
고무열이 공간을 확실히 보고 슈팅을 시도했는데요. 자, 이번에는 부산의 역습.
자, 순간적으로 부산의 공격 숫자 많아요.
자, 부산에 올라갑니다.
빠졌어요.
자, 이동준, 이동준 골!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
동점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위기에서 공격으로 전환했던 부산의 이동준의 골. 이 대 일 앞서는 부산입니다.
위기 뒤에 기회, 단 한 번 볼을 끊어내자마자 상대 수비 숫자가 부족한 부분, 이 부분에서 이동준 선수가 상대 수비 라인을 정확하게 파고들었고 여기서 침착하게 왼발로 이동준 선수는 이렇게 되면서 올 시즌 첫 번째 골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벤투 감독이 강릉까지 멀리 와가지고 좀 수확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많은 선수들을 좀 경기력을 체크하고 저 빠졌어요.
네, 자, 중앙 쪽으로 슛!
이동준!
골! 멀티골, 멀티골을 만들어내고 있는 이동준 선수입니다. K리그 원에서의 첫 번째 득점에 이어서 두 번째 득점, 멀티골을 만들어냅니다. 삼 대 일로 앞서는 부산입니다. 자, 이번에도 왼쪽 측면에서 와, 완벽한 호흡이네요.
지금도 뭐 시선적으로 이동준 선수가 들어오는 부분을 확인했고 이동준 선수도 뭐 힘든 부분이 아니라 침착하게 인사이드로 가볍게 볼을 밀어넣고 있네요.
네, 네. 한국영, 자 오른쪽으로 고무열 한 번 더 주고 받으면서 김경중의 크로스 떨어뜨리고 한국영 골!
잘 연결했어요. 김경중. 한국영, 한국영! 골!
한 골 따라갑니다. 따라갑니다. 자, 여기서 김경중 선수 쪽으로 공유를 밀어줬고요. 여기서 아 여기서 <laughs> 골키 맞고 튀어나간 것이 한국영 쪽으로 향하면서 가슴 트래핑, 그리고 또다시 굴절이었는데 이게 골대 맞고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여기서도 슈팅 타이밍 속에서 김동훈 선수가 각도를 줄이긴 했지만 김동훈 선수의 발에 맞고 굴절되면서 삼 대 이로 따라붙고 있는 강원입니다.
네. 과연 이게 지켜질 수 있을지요. 자, 크로스로 올립니다. 자, 가슴 트래핑 떨어뜨려주고 슛! 자, 짧게 주고받으면서 자, 일단 볼을 소유하고 빠져나옵니다. 자, 끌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스루 패스 안쪽으로 이동준 다시 슛!
잘 돌았어요, 이동준.
골! 김진규! 영혼의 콤비 이동준과 김진규 오늘 대단합니다. 자, 여기서 지켜내면서 살짝 어, 볼을 지켜내는 터치가 있었고요. 이걸 그대로 쇄도하면서 김진규의 슈팅 득점으로 이어집니다.
이게 몸싸움 과정 속에서 김영빈에게 좀 밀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게 공교롭게도 들어오던 김진규에게 연결이 됐고 김진규 선수 가볍게 인사이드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네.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이영재 코너킥 올라옵니다. 펀칭 김우주 골키퍼. 네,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사 대 이로 부산이 강원에게 승리를 거두면서 부산이 승점 삼 점을 가져갑니다.